드라이버와 또 오 번 아이언 거리가 백육십 미터 정도로 비슷하게 나간다고 하셨어요. 왜 이렇게 비거리가 비슷하게 나가는 걸까요? 고민을 주셨는데 스윙 보겠습니다. 네, 클럽마다 비거리가 비슷해서 고민인 분들 참 많으세요. 신준 프로 좀 도와주시죠.
자, 놀라운 신공이신데요. 오 번 아이언하고 드라이버를 같은 거리를 치시는 건데, 자, 백스윙을 하시고 제가 느린 컷으로 다운스윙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한번 딱 보고요. 자, 다운스윙, 자, 컷으로요. 컷으로 한번 한컷 갑니다. 가, 갔죠? 자, 소, 손목이 지금 다 풀렸어요. 다 풀렸어요. 다 풀렸어요. 손목이 여기에서 이제 다 풀렸어요. 그리고 어드레스도 한번 볼게요. 손목을 미리 굉장히 일찍 푸시는 데에다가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이제 손을 보시면 어드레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왼손은 이렇게 잡혀 있으시고 오른손은 약간 덮어가지고 이렇게 잡고 계신 거죠. 이게 super weak grip이거든요. 어, 골프를 배우지 않아도 만약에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히시는 분들은 절대 손목을 뒤에서 풀지 않아요. 왜냐하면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혔기 때문에 클럽 손을, 손을 뒤에서 풀면은 볼이 맞을 때 이렇게 맞아가지고 완전히 좌측으로 가요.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히는 사람들은 손을 굉장히 많이 내밀어 가지고 볼을 때립니다. 그러니까 핸드 퍼스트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임팩을 할 때 클럽 페이스가 저처럼 손이 나가 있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직각이 안 나오고 손이 뒤에서 이렇게 풀어야지만 이게 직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류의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거리가 적게 나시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가르쳐 주는, 드리는 거를 연습을 하신다면은 비거리가 최소한 삼십에서 한 사오십 미터까지는 드라이버가 바로 더 나와야 돼요. 자, 해보십시오. 어드레스 쓰실 때 그립 있죠? 이 그립을 잡으실 때 완전히 돌려 잡으세요. 저 보세요.
음.
자, 완전히 돌려 잡, 이 선이 제 오른쪽 어깨에 올 정도로 이렇게 돌려 잡으세요. 이 손이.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을 잡을 때 오른손이 이렇게 덮이면 안 돼요. 오른손도, 오른손을 완전히 이렇게 잡으세요. 이런 식으로.
어.
손바닥을 밑에다 대고 이렇게 잡으세요. 자, 이렇게 잡으시고 스윙을 합니다.
네.
제 그립이 이게 정상, 지금 제가 보통 그립이 이래요. 자, 이렇게 잡는 거 아니고 오른손 이렇게 잡죠.
네.
자, 이렇게 잡으시고 볼을 쳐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그립을 잡으시면 처음에 분명히 탑볼 나고 볼 못 맞추겠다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견디시고 한 오 분 정도 계속 쳐보세요. 그럼 볼이, 볼을 다 살살 맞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구질이 대부분 다 왼쪽으로 가는 훅이 나오실 거예요. 분명히 훅이 나오시면은, 아, 내가 손목을 뒤에서 풀어서 훅이 나는구나. 아, 그러면 훅 안 내려면 조금 더 들어가서 때려야 되겠네. 조금 더 들어가서 때려야 되겠네.
이렇게 하시면 다른 레슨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클럽 페이스가 안 닫히는 문제 때문에 비거리를 현저하게 적게 때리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힐 수 있도록 그립을 잘 조정하시고 오 분, 십 분 정도만 참고 연습하신다면은 제 생각에는 그날 바로 삼, 사십 미터 정도는 금방 더 가실 거예요. 믿고 한번 해보십시오.
네, 이렇게.